신나는 주말입니다. 오늘은 긍정적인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갖게 되면 건강과 부, 그리고 좋은 기회가 많아집니다. 우리가 긍정적인 마음을 갖기 위해 신경 써야 할 부분은 내적인 환경입니다. 이것은 노력과 마음 먹기에 따라 충분히 나아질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려면 과거에 집착하지 않고 수용하며 만족하는 자세를 갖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현재 나의 장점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가치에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어나지 않은 일에 감정을 낭비하지 않는 것입니다. 삶을 바라보는 관점과 행복에 대한 시각을 바꾸도록 스스로 노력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좋은 말을 쓰는 것만으로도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변합니다. 긍정적인 감정은 학습과 노력에 의해 훈련됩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감정과 경험이 왔을 때 헤쳐나갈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